요즘 데이터 유출, 해킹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신용조회를 얼림으로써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바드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SKT통신사의 심 데이터가 유출이 되었다고 하여서 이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미국에서도 데이터 유출은 큰 문제입니다. 웬만한 작은 회사 털린 것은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요. 그동안 벌어진 것 중에 좀 큰 뉴스를 가지고 오면은요. NPD, National Public Data라는 곳이 있습니다. 고객의 백그라운드 정보를 관리하는 회사가 되겠는데요. 자, 이 회사의 데이터가 몇 명의 데이터가 유출이 되었냐? 3 billion people. 워낙 땅덩어리가 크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규모 자체가 다른데요. 30억 명의 데이터가 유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큰 뉴스가 어떤 것이 있었냐? 모기지 담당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 아마 들어보시고 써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미스터 쿠퍼라는 모기지를 관리하는 회사에서 역시 사이버 어택, 해킹이 있었는데 고객 몇 명의 데이터가 유출이 되었느냐? 14 million customers, 1400만 고객의 데이터가 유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30억 명 고객, 1400명 고객, 수백만 고객, 이렇게 데이터가 계속해서 유출이 되고 해킹이 되다 보니까요. 사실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어느 정도 다 퍼져 있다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이것을 실제로 사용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에게 피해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이러한 데이터를 이용하여서 실제로 이용하게 되면은 이것이 더 큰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크레딧 카드를 연다거나 대출을 받는다거나 혹은 이것을 이용하여서 통장을 새로 만들다거나 돈 세탁 그리고 crypto 사기에 연루되게 되면은요. 추가 피해가 발생하는 것이겠죠. 여러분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계좌를 만들었다 보니까 사기에 연루되게 되어서 경찰이나 FBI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신용 점수가 또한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원치 않았는데 크레딧 카드를 추가로 만들어서 막 쓰고 나서 갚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돈을 추가로 대출을 받으면은요, 신용 점수가 하락할 수도 있는데요. 자, 특히 집을 살려고 조금 있다가 모기지 쇼핑을 해야 될 때는 최대한 크레딧 스코어가 높아서 이자율을 적게 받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또 모기지 대출이 아니라 자동차 대출이나 다른 대출을 받을 때도 역시 더 낮은 이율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용점수가 하락하게 됨으로써 추가 피해를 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쁜 사람들이 여러분의 명의로 크레딧 카드를 만들고 대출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신용조회를 얼려버린다, 프리징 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FTC, Federal Trade Commission, 미 연방거래위원회의 웹페이지를 보시면요. 날씨가 추운 겨울에 나온 기사가 되겠는데요. 프리징, 지금 날씨가 추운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크레딧, 신용조회 역시 얼려놓는 것이 좋을 거다라고 이러한 기사를 낸 것이 있고요.
저도 사실은 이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어서 실행한 것이 되겠습니다. 마일모아닷컴 한인 커뮤니티 사이트로 굉장히 큰 규모 사이트가 되겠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서 좀 더 자세하게 글을 통해서 보실 분은요, 마일모아닷컴에 있는 글 역시 제가 링크를 드릴 테니까요. 유튜브 아래쪽에 더보기 그리고 댓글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신용조회 얼리기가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겠느냐? 이번 시간에 굉장히 자세하게 들어가지는 않는데요. 신용평가 3사 기관과 은행 그리고 여러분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고 하면은요. 자, 여러분의 고객의 입장에서 은행이랑 크레딧 회사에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우선 신청을 하게 되겠죠. 모기지 50만 불이 필요합니다. 오토 론 5만 불이 필요합니다. 크레딧 카드를 열려고 하는데 이러한 크레딧 카드를 제가 신청을 합니다라고 은행이랑 대출기관에 신청을 하면은요. 이 기록을 바탕으로 하여서 이 대출기관은 신용평가기관 3사, Equifax, Experian, TransUnion 신용평가기관에 관해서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이 대출기관은 이 신용평가기관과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 거래 내역을 주게 되는데요. 이 고객이 50만 불짜리 모기지를 신청을 하였습니다. 5만 달러짜리 오토 론을 신청하였습니다라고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자, 처음으로 크레딧 신청을 하였을 때 이렇게 데이터를 주고받고요. 계좌가 열린 후부터는 주기적으로 매주 데이터를 줄 수도 있고 한 달에 한 번씩 데이터를 줄 수도 있는데요. 지금까지 돈을 얼마 갚았습니다. 얼마 남았습니다. 라고 데이터를 주게 됩니다. 10만 달러 론을 신청하였는데 지금까지 5만 달러 받았고 매달 연체 기록 없이 잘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데이터를 주게 되면요. 이렇게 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여서 이 신용평가 기관은 신용점수를 만들어서 주게 됩니다. 10만 달러짜리 론을 신청하여서 그동안 꼬박꼬박 잘 갚아나갔다면은 이 사람은 신용거래에 관해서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그럼으로써 신용점수가 높아지고요. 다음에 추가로 대출을 받을 때도 더 유리하게 되겠죠. 낮은 이율로서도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다른 론을 신청할 때도 쉽게 승인이 되고 이율 역시 낮은 이율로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연체 기록이 있거나 돈을 잘 안 갚게 되면은 반대로 신용점수가 하락을 하게 되겠죠. 아무래도 신용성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다음에 대출 크레딧 카드를 받을 때도 거부당할 확률이 높아지고요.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높은 이율로서 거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금융기관에서 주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용점수와 신용거래를 만들어주는 것이 신용평가기관이 하는 것이 되겠고요. 신용조회 기록을 얼린다는 것은 이 대출기관에서 처음으로 데이터를 받았을 때, 자, A라는 고객이 모기지를 신청했습니다. B라는 고객이 크레딧 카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신청을 했을 때 막아버리는 것이 바로 credit freezing이 되겠습니다. Credit freezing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dit freezing은 아까 말씀드린 이 3사 Equifax, Experian, TransUnion 이 3사에 들어가서 직접 세 군데에서 하셔야 되겠는데요. 제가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 이 웹사이트가 있는데 이것을 역시 유튜브 아래쪽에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신용 3사에서 어떻게 freezing을 신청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Equifax가 되겠습니다. 이 Equifax에서 credit freezing 하는 웹사이트로 가시면은요. Security Freeze라고 이렇게 웹사이트가 나오면서 이것을 freezing, 얼려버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은 credit card나 은행에서 무료로 신용 기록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직접 이 신용 3사의 아이디를 무료로 만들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여러분이 직접 가져올 수도 있겠습니다. 아이디가 없으신 분은 여기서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Equifax의 아이디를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register라고 해서 여러분의 정보를 입력하셔야 되겠습니다. First name 이름, last name 성, date of birth 생년월일을 넣으시고요. Social Security number와 여러분의 mobile number, 핸드폰 넘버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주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소, 주, zip code까지 정확하게 넣어서 밑에 있는 나는 직접 이 정보를 입력한다. I'm not a robot을 클릭해서 다음으로 진행을 하시고요. 다시 한번 신원 확인을 하고서 freezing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Experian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웹사이트를 드리기로 하고요. Experian 역시 여러분이 처음으로 방문하는 것이면 아이디를 만들면 되겠고요. Sign in을 한 후에 freezing 신용조회를 얼림으로써 Experian 역시 여러분의 신원조회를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TransUnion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Credit freeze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TransUnion의 아이디를 만들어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이것을 freezing 시켜서 신용조회를 막으시면요. Equifax, Experian, TransUnion 신용조회를 할 수 없도록 막아놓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용조회를 얼려버린다, 막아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기를 치려는 사람이 여러분의 데이터를 가지고 credit card를 신청을 한다. 평소 같으면 credit card 승인이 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freezing을 시켜놓으면 credit사에서 신용평가 기관에 데이터를 보냈을 때 이것이 블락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 신청이 안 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피해를 방지하게 되고요. 이외에도 mortgage 신청, auto loan 신청 역시 다 reject, 거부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신용조회를 얼려놓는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그러면 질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얼려놓은 상태로 계속 유지하면 혹시라도 신용점수가 떨어지지 않을지 피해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신용조회를 얼려놓는 것과 여러분의 신용점수는 관계가 없습니다. Credit card를 잘 갖고 Mortgage auto loan을 잘 갖고 계시면은요, 이 데이터 자체는 그대로 전달이 되어서 반영이 되니까요. 여기에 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할 수 있는 질문이, 지금 저는 다음 달에 집을 살려고 합니다. 다음 달에 자동차를 살려고 합니다. 자, 이것은 내가 직접 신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카드를 만들어야 되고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것을 녹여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녹이는 과정에서 녹였다가 잊어버릴 수가 있고 대출을 받을 때마다 얼렸다 녹였다를 계속 반복할 수가 없잖아요. 자, 이럴 때 쓸 수 있는 임시로 녹이는 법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quifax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urity freeze 옆에 여기에 녹이는 기능이 있는데요. Temporary lift라고 나옵니다. 이 temporary 같은 경우는 날짜를 정해서 정해진 기간 동안만 얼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9월 5일부터 9월 15일까지만 10일 정도만 녹여서 이 기간 사이에는 신용조회가 가능하도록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모기지를 신청할 때는 여러분이 한 은행이 아니라 여러 은행에서 이자율을 보려고 mortgage shopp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날에 걸쳐서 신용조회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날짜를 넉넉히 잡은 다음에 여러분이 임시로 녹이면은요, 이 날짜가 끝난 후에는 자동적으로 다시 얼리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Experian을 보겠습니다. Experian 같은 경우는 다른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Schedule a thaw, 해동하다가 되겠죠. 임시적으로 해동을 할 때는 스케줄을 정해서 역시 정해진 기간 동안만 잠깐 녹도록 할 수가 있고요. Frozen 상태는 완전히 얼려있는 상태, unfrozen 상태는 완전히 녹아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옵션을 쓰면 되겠고요. 자, 역시 thaw 기능을 썼을 때는요, 그림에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date range, 기간을 정해서 녹였다가 그 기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얼림으로써 여러분의 크레딧을 보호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ransUnion 되겠습니다. 제 계좌 역시 TransUnion은 frozen 상태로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리무브 프리즈, 완전히 녹여버리는 것과 temporary lift freeze, 정해진 기간 동안에만 녹여버리는 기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TransUnion 기록을 보면은 2025년 4월 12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 제가 이때 새 차가 필요해서 아마존을 통해서 새 차를 구입했을 때가 이때였거든요. 차를 구입할 동안 넉넉하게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녹여놨다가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적으로 얼려버리기 때문에 별도로 신경 쓸 거 없이 이렇게 스케줄을 통해서 신용조회를 녹였다가 얼렸다가 할 수 있는 것이 이 기능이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Equifax, Experian, TransUnion 이 신용 3사에 여러분들이 아이디를 만들어서 반드시 freeze 신용조회를 차단을 하여서 추가 피해를 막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freeze 상태를 반드시 해놓음으로써 여러분의 신용조회를 막으시고요. 이렇게 얼린 상태를 계속 유지하시고 여러분들의 새로운 credit card를 만들거나 mortgage 쇼핑을 할 때만 임시적으로 녹여서 사용을 하셔서 여러분의 신용점수를 보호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credit card를 얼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 번씩 신용점수랑 신용기록 등을 확인하시고 카드 거래 내역을 봄으로써 혹시라도 원치 않는 credit card가 만들어졌는지 여러분의 데이터를 이용을 하여서 물건을 구매한 기록이 없는지 확인을 한 번씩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번거롭지만 암호 변경을 수시로 하시거나 패스워드 관리 프로그램이나 이중 보안 등을 쓰셔서 최대한 안전하게 여러분의 데이터를 보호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신용조회를 얼리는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분들에게도 영상을 소개시켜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